The realization dawns that abnormalities are only noticed when nearly half of kidney function has already
당신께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에도 아무 통증도 없이, 아무 경고도 없이, 눈에 띄는 증상 하나 없이 조용히 신장 기능을 잃어가고 계실 수 있다는 사실을요.
A weakened kidney can be a quiet poison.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나는 괜찮은 줄만 알았어요 라고 말하면서 이미 신장 기능의 거의 절반을 잃은 상태에서야 이상을 알아차린다는 사실입니다.
But the body silently suffers inside. The damage progresses steadily.
저는 한국에서 20년 넘게 어르신들의 신장을 지켜온 김민수 신장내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의 신장 건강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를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신장병은 쾅 하고 시작되지 않습니다. 항상 작은 속삭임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속삭임이 지금 선생님 몸 안에서도 이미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신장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을 평생 모른 채 살아갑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타는 느낌도 없습니다. 분명한 경고도 잘 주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작은 흔적만 남깁니다. 나이 탓이라고 넘겨버린 그 이상한 피로, 부은가 보다, 물이 찼나 보다 하고 지나친 그 부종, 사구체여과율 GFR이 조금 떨어졌다는 검사 결과, 크레아티닌이 조금만 올라갔다고 들은 그 수치. 하지만 잘 들어주십시오. 대부분 누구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70% 이상 손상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점은 그 손상 중 상당수는 충분히 미리 막을 수 있었던 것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 작은 음식 선택, 별것 아니어 보이는 매일의 결정들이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릴 수도 반대로 조용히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선생님께 거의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사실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선생님 집 부엌에 이미 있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씨앗들이 신장 안에서 얼마나 강력한 방어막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 드리는 내용은 그냥 알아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선생님의 신장을 지킬 수 있는 긴급한 이야기입니다. 아마씨, flaxseed. 선생님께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우리 신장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가 너무 작고 너무 평범해서 거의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작은 씨앗 속에 숨어 있다면요? 평생 수없이 눈앞에 두고도 그냥 곁들임 정도로만 보고 지나쳤던 그 씨앗이 실은 염증이 많은 신장과 보호받는 신장의 갈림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여기 한국에 사시는 61세 여성 마리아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시던 날 어르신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 GFR이 1년 사이에 78에서 64까지 떨어졌대요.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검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제가 매달, 매주 수없이 보는 그 패턴이었습니다. 조용한 염증, 들쑥날쑥한 혈압, 그리고 hsCRP 같은 염증 수치가 분명히 올라가 있는 상태. 염증은 신장에 있어서 1번 적 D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불처럼 신장의 필터를 조용히 태워나가지만 통증도 큰 신호도 거의 주지 않습니다.
알아챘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리아 어르신께 전혀 예상 못하셨던 한 가지를 추천했습니다. 바로 아주 간단한 잘 갈아놓은 아마씨 한 스푼이었습니다. 아마씨는 식물성 오메가3 ALA가 아주 풍부한 씨앗입니다. 이 성분은 몸 안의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자연 항염 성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 신장 안에서 조용히 타오르던 그 염증의 불길을 천천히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마씨에는 리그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마치 아주 작은 방패처럼 신장세포를 조금씩 갉아먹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필터 조직을 지켜줍니다. 게다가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서 신장이 짊어지는 해독 부담을 덜어줍니다. 쉽게 말해 장이 조금 더 일을 해주면서 신장이 쉴 틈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8주가 지난 뒤 세 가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염증 수치가 내려갔습니다. 혈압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리고 GFR 감소가 멈추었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야 제 신장이 숨을 좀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바로 마트로 달려가 아마씨를 잔뜩 사오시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마씨는 반드시 간 상태로 드셔야 합니다. 통째로 드시면 그냥 장을 한번 지나가고 끝나버립니다. 거의 아무 효과도 못 보고 그대로 나옵니다. 아마씨는 분명히 강력한 씨앗입니다. 하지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제부터 말씀드릴 다른 씨앗들, 특히 마지막에서 두 번째 씨앗은 심지어 많은 의사들조차도 그 진가를 과소평가합니다. 그 작은 실수 하나가 어떤 분에게는 신장 건강에 몇 년을 잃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침, 씨앗 2, 치아씨, 치아. 선생님께 한 가지 사실을 조용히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신장의 가장 큰 적 중 하나가 설탕도 소금도 아니고 선생님이 잘 느끼지도 못하는 조용한 탈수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 물 많이 마셔요. 하루 종일 물만 달고 살아요. 하지만 신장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55세 화물차 기사이신 줄리안 아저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허리 아래쪽 찌르는 듯한 통증 때문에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 피로라고 착각하는 그 통증이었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물 많이 마시는데 왜 자꾸 이런 통증이 생길까요? 검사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세포들이 충분히 물을 머금지 못하는 세포 탈수 상태. 겉으로 보기에는 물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었지만 그 물이 몸 안에서 잘 머무르지 못하고 그냥 흘러 지나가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혈중 나트륨은 높고 소변 검사에서는 뾰족한 결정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조합은 조용히 신장결석으로 향하는 전형적인 길입니다. 이때 제가 사용한 무기가 바로 신장내과에서는 의외로 잘 언급되지 않는 씨앗, 치아씨였습니다. 치아씨는 물을 만나면 겉에 젤처럼 투명한 막이 생깁니다. 이 젤이 물을 천천히 잡고 있다가 오랫동안 조금씩 천천히 방출해 주기 때문에 세포 안쪽까지 수분이 유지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말은 곧 신장이 갑자기 몰려오는 물을 힘들게 처리하는 대신 오래, 고르게, 안정적으로 물을 공급받으면서 노폐물을 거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치아씨의 수용성 섬유질이 식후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입니다. 이 급격한 혈당 변화는 신장 안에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을 손상시키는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저는 줄리안 아저씨께 아주 간단한 처방을 드렸습니다. 아침마다 물 한 컵에 치아씨 한 큰술을 넣고 10분 정도 불려 드시도록 한 것입니다. 3주 뒤 아저씨는 웃는 얼굴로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허리 통증이 사라졌어요. 이제는 신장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검사 결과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나트륨 수치가 내려갔고 소변 속 결정이 사라졌으며 세포 내 수분 상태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양의 치아씨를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위나 장이 약하신 분, 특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양을 조금씩 조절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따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말씀드릴 다음 씨앗은 단순히 수분을 지켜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 씨앗은 신장 안에 상처처럼 남는 손상 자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씨앗 3, hemp seed 대마씨. 선생님께 다시 한번 이렇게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좋은 단백질을 너무 많이 그리고 잘못된 형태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습니까? 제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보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도 잘하고 나름 건강을 위해 애쓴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신장은 점점 지쳐가는 경우입니다. 48세 남성 다니엘 씨가 그랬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술, 담배도 거의 안 하고 소위 깨끗한 식단을 한다고 믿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단백질도 열심히 챙겨 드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1년 사이 크레아티닌이 0.92에서 1.34까지 상승, 사구체 여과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었고 염증 수치도 서서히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까지 관리하는데 왜 제 신장이 망가지는 거죠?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을 너무 많이, 너무 자주 드시다 보니 몸 안의 산성 부담이 커지고 그 산 부담을 처리하느라 신장이 지쳐버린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도움을 주는 씨앗이 hemp seed, 즉 먹을 수 있는 대마씨입니다. Hemp seed는 식물성 단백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고기처럼 신장에 큰 산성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몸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제공하면서도 신장 필터에 과한 짐을 지우지 않는 단백질입니다. 게다가 hemp seed는 오메가3와 오메가6 비율이 매우 좋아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신장 안의 만성 염증을 안쪽에서부터 서서히 진정시켜줍니다. 무엇보다 제가 특히 중요하게 보는 점은 hemp seed가 아주 훌륭한 천연 마그네슘 공급원이라는 사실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소변 속에서 뾰족한 결정 결석으로 뭉치는 것을 막아줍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마그네슘이 충분할 때 일부 종류의 신장결석 위험을 최대 90% 가까이 줄일 수 있다고 보고하기도 합니다. 저는 다니엘 씨께 아주 단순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하루에 hemp seed 2큰술, 오트밀, 샐러드, 요거트, 스무디 어디에나 그냥 뿌려 드시도록 한 것입니다. 8주 뒤 그는 완전히 다른 표정으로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안정되었고 염증 수치가 내려갔으며 하루 종일 유지되는 안정된 에너지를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장에서 짊어지고 있던 짐이 조금 내려간 느낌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Hemp seed는 분명 신장에게 친절한 단백질이지만 이 다음에 나올 씨앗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단순히 신장을 덜 힘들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신장의 가장 고통스럽고 위험한 문제 중 하나인 결석 자체를 미리 막아주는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씨앗 4, 호박씨. 조금 불편하지만 꼭 드려야 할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아온 신장결석 환자들 중 약 80%는 사실은 미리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경우였습니다. 단지 하루에 한 줌의 호박씨를 꾸준히 먹는 습관만 있었어도 말입니다. 과장처럼 들리지만 의사생활 20년 동안 환자분들을 지켜보며 제가 내린 솔직한 결론입니다. 59세 여성 사라 어르신은 배를 꿰뚫는 듯한 통증으로 응급실을 거쳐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저 출산을 2번 했는데요. 이 돌결석 통증은 그보다 더 아픈 것 같아요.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신장 결석은 미리 막지 못했을 때 가장 극심한 통증을 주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나이, 성별을 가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결석은 아주 작은 결정들이 쌓이고 쌓여 돌처럼 굳어지기 전에 충분히 멈출 수 있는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열쇠 중 하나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그리고 가장 흡수가 잘 되는 형태의 마그네슘을 많이 품고 있는 음식이 바로 호박씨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옥살산과 붙어서 뾰족한 돌 칼슘 oxalate 결석으로 굳어지는 것을 원천에서부터 막아줍니다. 게다가 호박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 비타민 E, 카로티노이드, 신장 조직이 산화 스트레스로 상하는 것을 줄여주고 피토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춰 신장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어주며 아연, 반복되는 방광염, 요로감염으로부터 신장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는 사라 어르신께 하루에 호박씨 한 줌을 꾸준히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3주 뒤 어르신의 염증 수치는 내려가 있었고 통증은 사라졌으며 소변 검사도 분명히 좋아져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작은 씨앗이 도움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석이 있었던 분이라면 이 씨앗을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가족 중에 신장결석이 있는 분이 있다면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을 듣기 전에 지금 이 순간 선생님의 건강을 위해 작은 행동 하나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함께 주변에 신장 걱정이 있는 가족, 친구분께 꼭 한 번만 공유해 주십시오. 선생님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고통, 그 결석 통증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부터 말씀드릴 다음 씨앗은 단순히 손상을 막는 수준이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조용히 신장 안쪽 필터를 갉아먹는 아주 은밀한 적으로부터 필터 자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낚시 씨앗 5. 참깨, 아주 강력한 항산화 씨앗. 눈에 띄는 통증도 눈으로 보이는 부종도 특별한 증상도 거의 없는데 신장 안쪽에서는 필터가 계속 긁히고 닳고 상처 나는 것처럼 조용히 망가지는 손상이 있다는 것 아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산화 스트레스, oxidative stress라고 부릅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더 흔해지는, 하지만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적입니다. 67세 은퇴하신 초등학교 교사 린다 어르신이 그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어르신은 약간 화가 나신 표정으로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GFR이 자꾸 떨어진다는데 제가 느끼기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픈 데도 없는데 왜 자꾸 나빠진다는 거예요? 어르신 말씀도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상태입니다. 몸은 괜찮다고 느끼지만 신장은 이미 힘들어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검사를 자세히 보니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 현미경으로 보이는 수준의 필터 손상, 그리고 분명히 올라가 있는 산화 스트레스 지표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처방은 너무 단순해서 어르신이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눈빛을 하셨습니다. 바로 하루에 참깨 한 큰 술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지만 참깨에는 식물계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들이 들어있습니다. 세사몰, 세사민, 세사몰린. 이 성분들은 신장 안에서 필터를 조금씩 긁어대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검사상 산화 스트레스 지표를 최대 40, 50%까지 떨어뜨리는 것으로 보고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나이 들면서 필터에 생기는 잔 스크래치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참깨에는 신장 조직 회복에 중요한 아연, 소변으로 바로 빠져나가 결석을 만들지 않도록 장에서 옥살산과 먼저 결합해주는 칼슘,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지방산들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6주 후 린다 어르신은 훨씬 편안한 표정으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알겠어요. 몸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붓는 것도 덜하고 검사 수치도 드디어 멈췄다고 하네요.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참깨는 분명 강력한 씨앗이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씨앗들 중 가장 강한 씨앗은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씨앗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의사들조차도 그 안에 들어있는 한 가지 영양소의 힘을 충분히 평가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이 씨앗은 신장에게 있어 가장 든든한 방패 중 하나입니다.
교무주, 조모치앗, 6. 해바라기씨. 혹시 이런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몸은 아직 버틸 만한데 이상하게 신장만 먼저 지치는 것 같은 느낌. 수치는 조금씩 내려가고 염증은 계속 남아있는 것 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 답답한 말입니다. 만약 그런 느낌을 받아보셨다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꼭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이 부분은 중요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결정적인 부분입니다. 71세 소방관으로 평생을 보내시고 은퇴하신 미겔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강하고 참을성이 많고 어지간한 통증은 그냥 참고 넘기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도 무시할 수 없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염증, 자꾸만 불안정해지는 혈압, 매년 조금씩 떨어지는 GFR 수치. 선생님, 이제는 제 숫자가 더 떨어지는 걸 보고 싶지 않아요. 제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뭔가요? 검사를 찬찬히 다시 살펴보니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패턴이 보였습니다. 만성염증 플러스 오래 지속되는 산화 스트레스. 이 조합은 나이 들어가는 신장에게 가장 큰 타격을 주는 패턴입니다. 조용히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필터를 망가뜨립니다. 겉으로는 느껴지지 않아도 안쪽에서는 신장이 서서히 꺼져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제가 사용한 씨앗이 바로 해바라기 씨였습니다. 우리가 간식처럼 까먹는 그 씨앗이지만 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 주전부리가 아닙니다. 해바라기 씨는 음식 중에서 비타민 E가 가장 풍부한 것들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E는 단순히 보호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막아주고 중화시키고 이미 시작된 산화 손상의 진행을 늦춰줍니다. 신장 나이가 들면서 필터가 닳고 상하는 속도를 천천히 꾸준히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해바라기 씨에는 천연 마그네슘, 결석이 되는 결정들이 뭉치지 않도록 도와주고 가벼운 식물성 단백질, 몸은 영양을 얻되 신장은 과부하를 덜 받게 해주며 좋은 지방산, 혈압을 더 안정시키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저는 미겔 어르신께 하루에 해바라기 씨 한 줌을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얹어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2달 뒤 3년 동안 줄곧 떨어지기만 하던 GFR이 처음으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었습니다. 혈압은 안정되었고 염증 수치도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어르신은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작은 씨앗 하나가 제 편이 되어 싸워줄 줄은 몰랐네요. 바로 이것이 작은 습관이 만들어내는 큰 변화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무리 잘 먹어도 신장은 음식만 듣지 않습니다. 선생님의 스트레스, 수면, 수분 상태, 감정 상태까지 모두 함께 듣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함께 해주십시오. 지금부터는 이 모든 것을 하나의 계획으로 묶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하 생활 습관과 6가지 씨앗을 함께 보는 눈. 이제 선생님은 신장에 도움이 되는 6가지 씨앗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더 이해하셔야 합니다. 많은 의사들조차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음식은 분명히 몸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은 그보다 더 빠르게 신장을 망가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더 강하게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분들을 자주 봅니다. 아침마다 치아씨 드시고 잘간 아마씨 챙겨 드시고 hemp seed, 참깨, 해바라기 씨까지 정성스럽게 챙겨 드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도 신장 수치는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유는 의외로 분명합니다. 높은 스트레스, 부족한 수면, 눈치채지 못하는 가벼운 탈수, 매일 반복되는 감정적인 압박감. 신장은 우리가 먹는 것만 듣지 않습니다. 매일의 긴장, 걱정, 잠의 질, 물 마시는 습관까지 모두 함께 듣습니다. 64세 은퇴한 조종사 로베르토 씨가 그랬습니다. 물도 잘 마시고 식단도 깨끗하게 유지하고 가벼운 운동도 하고 씨앗들도 꼬박꼬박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도 GFR은 매년 조금씩 꾸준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원인은 검사 수치가 아니라 생활의 리듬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루 5시간도 채 못 자는 수면, 늘 긴장 상태에 있는 몸과 마음, 하루 종일 꺼지지 않는 비상 알람 모드 같은 스트레스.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 신장 안의 혈관은 긴장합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신장은 밤에 스스로를 수리할 시간조차 갖지 못합니다. 하루에 조금씩 탈수가 쌓이면 신장 필터는 서서히 붓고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로베르토 씨께 아주 단순한 계획을 드렸습니다. 최소 7시간의 수면, 하루 2리터 정도의 물을 나누어 마시기, 하루 10분 깊은 호흡이나 가벼운 이완 운동으로 스트레스 내려놓는 시간 갖기. 그 뒤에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무려 4년 만에 처음으로 GFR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안정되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선생님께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씨앗은 분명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 도구들이 제 역할을 하려면 놓여있는 땅이 건강해야 합니다. 그 땅이 바로 선생님의 생활 습관입니다. 땅이 건강하면 씨앗은 잘 자랍니다. 땅이 지쳐 있으면 좋은 씨앗을 아무리 뿌려도 원하는 만큼 자라기 어렵습니다. 조금만 더 함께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씨앗들, 수분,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모두 하나로 묶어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신장 보호 계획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영상을 보신 오늘 이후 10년의 신장 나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함, 치, 치, 짜, 치 마무리 말씀. 병은 운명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의 신장은 약한 장기가 아닙니다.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회복력도 있고 기회를 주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는 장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신장이 나빠지는 거지 라고 숙명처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20년 넘게 신장을 진료해온 저 김민수 신장내과 전문의의 경험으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용히 진행되는 손상은 멈출 수 있습니다. 염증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안쪽에 생기는 미세한 흉터의 진행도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대, 60대, 70대 이후에도 신장 기능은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씨앗은 인터넷 어딘가 떠도는 유행 레시피가 아닙니다. 인체 생리학과 연구 결과, 그리고 수많은 환자분들의 실제 변화를 바탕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활용해온 도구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씨앗이 아니라 선생님의 선택입니다. 스스로를 돌보겠다는 선택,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그냥 넘기지 않겠다는 선택, 오늘 한 걸음을 내딛어 내일의 위기를 줄이겠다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말 진심을 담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십시오. 알림 종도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꼭 한 번만 공유해 주십시오. 신장 건강에 대한 정보는 서랍 속에 넣어두는 지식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삶을 지킬 수 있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선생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앞으로 매주 전해드릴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더 실천하기 쉬운 의학 정보들이 선생님의 신장을 지키는데 분명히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김민수 신장내과 전문의입니다. 앞으로도 매주 선생님 곁에서 신장이라는 조용하지만 가장 고마운 장기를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 신장을 지키는 것은 곧 삶을 지키는 일입니다. 선생님의 신장을 아껴주십시오. 선생님의 삶을 아껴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